뭐라 해야 돼?
캐치마인드.
창의력?
창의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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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알아볼 수 있는 시간.
십이 대 구해상도라는데.
창의력과 표현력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자, 그림 그리는 시간 일 분 삼십 초면 충분하겠죠?
알아보는
승리 점수 십 점.
네.
시간 감소,
네네.
캐치 마인드 빠방.
시간 증감도 있네?
컨트롤 Z, 야, 이거 컨트롤 Z 되네.
승리 점수 이십 점 하겠습니다.
나 이거 해상도 바꾸고 싶다.
되돌리기 컨트롤 Z.
난 왜 해상도가 안 바뀔까?
뭐가 이렇게 어려워.
어, 누구야?
개구멍님이 문제를 선택 중입니다.
와, 스타트 진짜 별거 다 있네.
아, 내 거 답을 정하고 할 수 있네. 당신의 문제 답. 음.
답을 만드는 거예요? 아니면 선택하는 거예요?
답을 내가 만들고 하는 거 같은데, 이게 선택되어 있는 게 아니고 답이?
아,
아, 아, 만드는 거 별론데. 랜덤으로 주는 게, 랜,
맞아.
그러게, 만드는 거 별론데?
뭐냐.
랜덤이 좋은데.
뭐 하, 뭐 하지나?
먼저 생각해야겠다.
님들 추천해주삼.
역시 이럴 때는, 이럴 땐 첫 번째가 아닌 게 다행이야.
정답!
랜덤으로 되는 건가?
타이머 칠십육 초.
부창에서 오른쪽으로 레이아웃 조절.
채팅 쳐서 맞추는 거겠죠?
음.
와,
그러지
어, 뭐야?
개쩐다.
않을까요?
이거.
어, 뭐야, 그릴 수 있네?
이거 님들 스타크래프트란 걸 알아야 돼요, 이거. 님들.
지우개 사용법. 배경색에서 덧칠. 부창 오른쪽에서 레이. 아, 우클릭하면은,
왜 스타에서 이런,
음.
응.
이런,
<laughs> 우클릭하면은 색깔
이게,
오, 색깔!
선택할 수 있어.
오, 색깔! 취향저격이다.
헐, 스타에서 이런 게 가능해?
라임!
빨리 삼십 초 남았어, 삼십 초.
김라임!
<laughs>
개 쉬워!
창!
<laughs>
뭐지?
죽창!
이게 뭐야?
예!
뭐야?
어?
와, 죽창!
어?
색깔이 딱!
맞췄네?
모양이 딱!
죽창띠.
정? 후즈고.
컨트롤 Z하고 우클릭하면 색깔 정할 수 있어.
뭐 하지? 근데 뭐 할까요, 님들아?
컨트롤 Z.
시청자님들아, 뭐 할까요?
죽이랑 창을 어떻게 해볼라 했는데 안 되더라고.
왜 생각 안 해놨냐?
척하면 척이죠?
나 다음에 난지 몰랐어.
아, 나 뭐하지? 나도 알려주세요.
나, 근데 나 캐마 잘해.
다음엔 다임, 라임님이요. 라임 생각해놔요.
네.
이게 색 어떻게 바꾼다고요?
님들 나 무슨 문제 할지 빨리 쳐놔주셈.
색, 색 어떻게 바꾸지? 색 바꾸는, 아, 여기 있다.
저 색 어떻게 바꿨더라?
아,
오른쪽 눈,
우클릭, 색 바꾸는 거 우클릭.
아, 좋은 말
아,
됐다.
읽어요. <laughs>
살색?
뭐야, 이게?
돼지.
지?
뭐지?
박스!
돼지 고기.
가그!
닭이.
치즈. 어?
치즈?
올.
<laughs>
역시 훈장 너무 잘 그리는 거 아니야?
와, 뭐, 와, 대노답.
아, 치즈 그렸네.
아, 이건 인정이다.
거의 고수인데?
인정합니다.
이건
야, 이 치즈를 이렇게 그려, 진짜.
진짜, 진짜 리얼노답.
문제를 치즈로 한 것도 웃겨.
역시 에렌님 너무 잘 알아. 천재야, 천재.
그니까요. 어떻게 치즈를 그렇게 잘 그릴 수
뭐해, 이거 뭐,
어,
없어.
아, 치즈.
뭐래, 뭔 소리야, 이게 치즈를 그렇게.
<laughs>
이거는.
음, 뭐야.
<clears throat> 뭐지?
뭐지, 이거?
음, 뭐지?
문제 다 되지.
뭐 돼지야. <laughs> 후즈. 누가 그리는 거야, 지금?
저요.
라임띠.
라임님이구나.
이거 다 지워야 되는 거야? 부분으로 못 지우나?
모름.
컨트롤 Z 아니야?
컨트롤 Q, 컨트롤 Z 누르면 되겠다.
이거 다, 다 지웠던,
한
아, 컨트롤 Z.
아, 아, 이렇게 되는구나.
번 되돌릴 수 있어.
그림판 같이 되는군.
응.
말, 도.
뭘까?
이빨. 뭐야?
이거 교차로.
이거 뭐지?
이거 대정맥.
아,
길 건너 친구들.
혈관.
길 건너 친구들.
부정맥.
횡단보도.
부정맥이요?
부정매.
너무,
부정맥 아니, 동맥.
아, 내가 너무 어렵게 했나? 아, 내가 너무,
나무.
롤!
너무,
롤!
혈관.
소환, 소환 사의 협곡!
네.
아,
아!
아.
협곡!
아,
아, 협곡했는데!
아, 이거 맞추네. 아, 맞추네.
아,
아, 쉬웠네.
아, 못 맞췄구나.
와, 아무도 못 맞췄어.
아무도 못 맞췄네. 시간 지나서.
아, 못 맞췄어?
아, 아, 못 맞춘 거예요? 아, 협곡 썼,
아, 나 맞추긴 했, 맞출 뻔 했는데, 아깝다.
아, 협곡이었네.
뭐야, 이거 어떻게 창 내려요?
아.
다.
창 내리는 법이 뭐야?
와, 이거 어떻게 알았지?
창
우클릭 한 번 다시 누르면 돼.
시청자분들?
어떻게 내려요? 네?
우클릭 한 번 더 누르면 돼.
아.
우클릭 한 번 더.
지금 강은님이에요?
네.
응.
뭐야, 이거. 송편.
무덤.
무, 묘비.
뭐지?
바위, 바,
음,
묘.
바위게.
어, 바퀴벌레래.
무당벌레.
가위 이게?
거미.
응.
바,
무당.
거미!
바퀴벌레 하지 않았어.
거미! 아닌데?
뭐야, 저게 징그러워.
뭐야, 메세제님이 나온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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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보크라이스.
뭐, 뭐야, 저게?
음, 뭘까?
보, 보크라이스는 뭐야?
부토.
피야?
알 수 없어.
어?
전설검.
아!
아!
엑스칼리버?
아!
이거 뭐 다크소울 그런 거야?
다크소울!
다크솔.
아,
나, 나,
아, 뭐야, 나
아깝다!
소리다!
뭐야.
아, 맞았다, 맞았다. 어, 다크솔.
아!
어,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어, 내가 맞췄구나.
야, 화토볼이지!
나 뭐하지?
아, 너무했다.
아, 아, 내가 맞췄구나.
아, 화토볼인 줄.
허접뿌리거든?
아씨.
아, 화토볼인 줄 알았는데 다크소울이었어. 아, 이런.
와, 저거 누가 봐도 초밥 아닙니까?
지식 문제 갑니다.
세상에.
지식 문제.
이걸, 나선의 칼이.
지식 문제라고요?
뭐야, 이거? 에렌님이죠. 에렌님 수준이면은, 아니야?
아닌데요?
음.
전데요, 저.
뭐야, 저거? 사람은 아니지?
사람이잖아.
파피루스.
제주.
파피루스.
접니다.
어?
어, 살인,
연인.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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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 그림.
음.
그 있잖아. 천지창조였나? 아닌데?
어, 맞.
뭐, 기억 맞,
천지창조.
멍해.
아!
네?
어, 맞네?
맞네?
<laughs> 어, 맞네?
아, 이거 솔직히,
맞추네.
맞았네?
이걸,
이거 해골끼리 싸우는 거 아닙니까?
설마 했는데.
이거, 이거 해골끼리 싸우는 거 아닙니까?
야, 개잘 그렸다. 인정.
와, 인정한다.
에렌님이다.
미대생 클래스 인정.
음,
야, 역시 미대생.
야, 잘 그렸다. 어.
아, 나 다음 뭐 하지?
에렌님 했어요?
지금 에렌님 차례.
음,
항아리.
<clears throat>
뭐지? 에렌님 수준에 맞는 게 뭐가 있지?
테이크.
배운 사람이래.
고기,
물병.
뭐, 뭐야.
딸기,
<laughs> 딸기.
<laughs> 저게 다 딸기로 보여?
예, 저, 저 아이콘만 표현하려는 거 아닐까?
아니.
<laughs> 딸기잼?
우유.
딸기병?
물병.
유리병. 유리. 이거 도배금지 없나봐. 막 던져.
뭐지?
얼굴 그리지 마!
뭐야, 귀여워, 귀여워.
병.
<laughs> 우유.
캐릭터인가?
뭐야?
병.
아니, 잘못.
포션. 병.
파란 포션.
건전. 엔터 더 건전 아니야?
에레님 사상 너무 어려워.
엔터 더 건전.
안 돼, 다 같이 맞출 수 있는 거 해줘요.
총불. <laughs> 분명히 게임인데, 이거 게임인데, 분명히.
뭐야, 저게! 소주?
에?
술.
술? 사케? 뭐지?
아닌데.
막걸리.
라, 슬라임.
병맛.
캠방.
어!
아, 병맛이야.
맞아.
<laughs> 병!
이게 어떻게 병맛이야?
야, 저기 왜 캠방이야?
뭐야, 이걸.
저기 왜 캠방이라고?
이게 어떻게 병,
나대
저게
저기 왜
해.
병맛이 돼?
캠방이라고?
아니, 병을, 병을 맛보고 있길래 병맛 썼는데.
캠방.
진짜 그림이 병맛이다.
병이, 병맛이잖아.
와. 정말, 정말 그림이 병맛이잖아.
와, 대박이다.
말도 안 돼.
역시 에- 에렌님.
이걸 병, 이걸 병맛.
원래,
뭐야, 저거?
원래 여러 가지 사람들이 있는 법이죠.
해골바가지처럼 생겼다.
둘이
샌즈 아니야?
핸즈.
아니야?
샌- 아니네. 샌즈처럼 생겼는데.
뭐지?
어?
홀.
어?
파피루스.
응?
<laughs>
사라.
샌즈!
으,
아, 뭐야!
<laughs>
아! 이걸 맞추고비.
놈이 어 할 때 알았어.
아, 오타냈어. 어.
야, 눈치를 빨라야 됩니다, 이래서. <laughs>
맞아.
이래서 눈치가 빨라야 하는구나.
누가 봐도 난 또 치웠는데. <laughs> 또, 또 친 줄 알았.
아니죠. 둘이나 쫓인 줄 알았어.
망했디. 다음 문제.
텐즈나, 텐즈. 텐즈나, 텐즈나.
나 완전 잘,
이거 색깔 뭐뭐 있냐?
좀 많아.
딸기. 토마토.
자, 너무 그림 그리기 전에 맞춰버려가지고. <laughs> 의미 없다.
고맛이죠?
딸기.
땅구.
딸기 아니라고.
초로마츠.
에바.
아니, 이거.
소로거든?
마츠.
밥솥.
하우스.
뭐야?
오, 맞췄다!
이게 어떻게 맙솥이야?
이게 어떻게 밥솥이야?
이게?
맞췄다!
맞아, 맞아. 역시 천재야. 잘 그리지, 나.
맞아, 우리 집 밥솥도 빨간색이야.
나도.
우리 집 바람도 흰색이거든? 배려 안 해주냐?
코코.
예, 맞았다. 와, 코크 인정.
하세요.
코크.
정답.
뭐지?
숨.
역시.
강강술래.
왕?
왕, 저거 개드립
저게 뭐야?
보조술사.
문제다, 개드립 문제.
전, 전,
왕, 왕자.
왕.
전하.
왕왕. 왕,
머리왕, 배왕?
뭐지?
아!
우왕좌왕!
우왕좌왕! 아, 이거 치고 있었는데, 아!
아,
아! 아, 치고 있었는데, 우왕좌왕.
우왕좌왕!
조랭몬 현재 선두,
우왕좌왕이었구나.
아, 좋았다.
가그랑 일곱 문제씩. 감사합니다.
막대기.
표, 표현력 좋고요.
똥.
아.
딸그.
불방망이.
<laughs> 그놈의 딸기는 맨날 나와.
어, 불방망이 각인데. 방망이. 불방망이 아니야? 야, 또 다, 다크소울 같은 거 하지마 안 하는 사람 있어.
빠, 앰비션. 앰비션.
맞아. 다크소울 못 맞춰.
저도 몰라요.
도끼.
어?
뭐야, 저거.
이건가?
왜 뭐야?
곡괭이.
엑스 텀프? 아닌데? 아!
다이아!
아!
다이아 곡괭이!
다이아 곡괭이!
마인크래프트, 아, 마인크래프트! 아, 마인크래프트!
아!
마인크래프트!
아! 게임 이름이었어.
얻었다.
그래도 표현 잘했다.
그지.
어, 여기 있구나.
응.
색깔 바꾸는 거.
음. 뭐야. 지금 색깔 보는 거야? <laughs> 아니면 그리는 거야?
아니, 이따 확인하세요.
에,
어?
오른쪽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거든요? 뭐야, 크리링이야? <laughs> 크리링 아니네.
눈치챈 사람 있는데, 지금?
제냐타.
어?
뭐지?
눈치챈 사람
마스터이?
파레트?
있어?
모드.
엑스?
파레트인가?
눈치, 눈치챈 사람이 지금.
피버?
뭐지?
그렇지!
아,
아!
<laughs>
헐!
오!
아, 이거를.
정답!
오.
크리링 뭐야?
맞췄다.
그냥
아,
그림.
머리에,
이걸.
그림.
우리 잭스 나왔는데, 우리는.
음,
내 방에 와서 그림 실력 보라고 왔는데 점 찍고 앉아있네.
<laughs>
현대미술입니다.
뭐지?
<laughs> 강아지, 개구멍.
빛, 에렌님, 이 사상이 좀 이상해.
맞아.
어, 저거.
왜?
개구멍.
아닌가?
이상해요.
다른 사람과 똑같은 게 좋은 건 아닙니다.
말. 아니네. 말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당나귀.
음,
뭐지?
딴딴.
개드립일 거야, 또.
송가? 송가?
음.
뭐야.
더 봐야 알겠어.
말, 말, 말 같아. 이거 확실히 말이야.
아니야, 이게 내가 보기엔 개드립인 것 같아.
코레트.
뭔가, 뭔가 말이랑 뭐가 해가지고 말로 시작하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뭔가일 거야.
코, 코,
이것도
어.
코레트 뭐야?
어.
이어버리는 걸 거야.
<laughs> 어.
<laughs> 코레트 뭐야?
그래.
똥.
아니네.
말똥말똥.
와.
말똥, 말똥!
올.
아!
캬.
와, 렉모, 렉몬이 십 점이야.
아! 왜 두 글자를 써요? 아, 진짜.
이걸.
말똥말똥이라니. 아, 아, 말똥 썼는데, 아.
말똥말똥.
내 방송에서 구멍님이래, 구멍님.
나 생각나는 게 없다.
했어.
구멍님이래, 구멍님.
아니, 문제의 상태가 웃겨. 문제가 웃겨.
정말.
말똥말똥을 낼 생각을 해요. 본인이 출제하는 거.
어, 뭐야? 내 거 어디
쟤는
뭐야.
갔어?
<laughs> 스킵 얻었다.
아, 나다.
스킵 얻었다.
아, 똥나무 할라 했는데.
아, 뭐래요.
분발하세요.
네, 맞아요.
아, 문제 사라졌어.
음,
잘했어요, 저.
호주, 호주.
똥나무하고 엔터 치려고 했는데 갑자기 사라졌어.
아, 뭐하지?
응?
호주, 호주 차례야, 호주 차례. 왜?
왜, 나, 나, 나 다음
네.
먹긴 먹길.
차례는 알고 있었는데?
뭐야?
그치.
생각났다.
먹기. 먹방.
내가 맞춰주마. 김!
에이유,
아니야?
김, 떡볶이,
문.
호또먹,
떡,
다 먹을 거야. <laughs> 다 먹을 거야.
엿.
김밥,
도로마츠. 마츠.
저걸 뭐라고 부르지?
그 저 베개 이름 뭐라 함?
냉장고.
아!
저거?
죽부인?
등신대.
냉장고에.
등신.
저거 베개 이름 뭐라 하는지 몰라.
기억이 안 나. 응.
미미짱, 사쿠라.
아, 이걸 모른다고?
오타쿠, 어, 모르지.
뭐야?
다키마쿠라!
아! 아! 아, 시청자분이 알려, 아!
아니, 이걸 어떻게 알아?
아!
아니, 일반인도 좀 배려해 줍시다.
어떻게 아냐고.
그딴 거 어떻게 합니까?
아, 나 시청, 시청자분이 알려줬는데. 아, 시청자분이 알려줬는데.
이걸 어떻게 알아?
아, 이런 거 몰라?
어려웠다.
아, 아, 몰라?
다키마쿠라를 어떻게 알아?
진짜?
나, 저,
에렌디를 어떻게
몰라!
저
알아?
아,
이거, 저도 이거
아, 정말 몰라.
아, 뭐하지?
시청자분이
걸.
진짜 몰라요?
알려줘서 알았어요.
몰라!
무성.
몰랐어요.
나도 시청자분이 알려준 거예요.
말도 안 돼.
뭐야,
저도요. 저도
말도 안 돼.
저게.
이걸 진짜 모른다고?
시청자분이 알려줘.
어.
아그야,
모른다고!
솔직히 방금 거 죽부인, 죽부인 아니에요, 죽부인?
너도 똑같아. 나 다크소울 안 하는데 다크소울 문제를, 어?
음.
어.
야, 구멍님 방송 안 챙겨보냐? 어?
음, 마.
어? 안 챙겨본 거 티났네. 어? 어?
아니야, 라디오지. 구멍님 방송. 패시브.
의자, 좌석,
노약자석.
소파.
임산부. 노약자.
아, 이걸 어떻게 그래야 되지?
토레트.
<clears throat> 방송.
디제이.
오! 오! 오!
어!
오! 오! 오!
이게 어떻게 비제이야?
오! 아, 너무 찍는 거 아닙니까?
뭐야, 저게 비제이야?
나이스.
아니, 아, 더 그릴려 했단 말이에요.
그냥 각 나왔죠.
<laughs> 더, 더 그릴려 했는데.
말이 안 돼.
헐.
넘나 잘하는 것.
와, 십이 점이야.
소름 돋는다. 저거 맞추는 거 자체가 언니가 이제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laughs> 이거 채팅 금지도 없는데 막 던져.
맞아, 맞아.
그럼 맞춰짐. 뭘까?
네모, 스펀지밥, 스토커, 가그?
뭐야? 기계해.
가그.
<laughs>
인정.
가그.
정답, 가그.
뭐지?
뭐야, 저게? 뭐 하고 있는 거야?
스토커 아니야?
스트레칭? 그치? 돈이다.
어, 어, 어.
돈?
아, 아, 아니야?
꽁돈,
응?
낚시. 별풍선.
납치,
만우절?
뭐지?
<laughs> 뭐야?
응?
이,
탐정.
개드립입니다.
저, 저 그림이 중요할 것 같아, 지금.
이거 개드립. 일단 예상해볼 수 있는 건 개드립. <coughs>
응?
타이머 오 초 남았다.
어, 유인원인데?
맞아.
이 초.
<laughs> 너무 작아.
어?
어째서?
유인원?
이게 유명 유인원이야?
이,
다 그리지도 못했어.
맞아.
이를 유도,
다 못 그렸어.
이게 왜 유인원이야?
다 못 그림.
<laughs>
<laughs>
어, 뭐 하지? 뭐 할지 모르겠어.
맞아, 어려워.
음,
야, 이거 말고 딴 거 할까요? 이거 별로 재미없는데 생각보다 근데.
네.
네, 뽕 다 뽑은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네, 뽕 다 뽑은 것 같아요.
나갑시다.
아, 근데 보다 재미없습니다, 이거. 자, 애플심 누르시고.
나갑시다, 그럼.